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신곡 공개와 함께 뮤직비디오를 통해 전세계에 마법 같은 위로와 희망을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9일 버터 싱글 CD에 수록된 새 영어 신곡 Permission to Dance 발매와 동시에 official 뮤직비디오를 공개한 바 있는데요. 수술 장식의 상의, 절개 부츠컷 팬츠에 섹시한 all black western styling으로 거친 사막에서 핀 꽃처럼 비현실적 매혹 비주얼을 발산하며 첫 등장한 지민은 청바지와 밝은 색상의 재킷으로 마치 오아시스 같은 청량 상큼한 반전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지민은 팝 시장에서 가장 두드러진 글로벌 주목을 받고 있는 독보적인 voice와 폭넓은 음역대, 흉성과 두성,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technical한 보컬 실력으로 영어곡 Permission to Dance에서 역시 눈부신 빛을 발했습니다. 브릿지 장인 지민은 자, 내가 보여줄게. 우리는 계속 불씨를 살려둘 수 있다는 걸. 솔로 파트에서 아름다움과 희망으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울 듯한 천사음색을 선보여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환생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는 세계 최고 BTS 메인 댄서 지민은 손끝 발끝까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살아있는 디테일로 말 그대로 감동을 뛰어넘는 황홀경에 빠지게 하며 Permission to Dance를 대표하는 메인 댄서이자 리드 보컬로 폭발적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에서 풍선을 보며 희망을 마주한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어던지고 춤을 추는 장면, 국제 수화를 녹여낸 안무 등과 어우러진 지민의 평화와 같은 춤과 노래는 팬들에게 위안과 감동, 희망과 용기를 안겨주며 SNS를 뜨겁게 달겼습니다. 이에 일본 유명인 트렌드 트위플 3위로 멤버 중 최상위를 기록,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6위와 미국, 프랑스, 독일, 영국 등 30개 국가에 가까이 실시간 트렌드에 올라 댄스킹, 카우보이 지민 등으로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특히 지민 지민은 100만이 넘는 높은 언급량을 보여줬습니다. 팬들은 카우보이 지민과 함께라면 사막도 바다가 돼, 어떤 안무나 노래도 항상 특별해요. 천재적 춤, 마법 같은 표현력 킹 지민, western 스타일부터 청량 스타일까지 비주얼 맛집, 손끝 발끝까지 지민만 할 수 있는 예술하더라 등으로 뜨겁게 호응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아이돌 캠프에서 최고의 선글라스 찰떡 아이돌로 뽑혔습니다. 지민은 지난 6월 22일부터 7월 6일까지 아이돌 캠프에서 진행된 팬피디들이 뽑은 선글라스 찰떡 아이돌은? 라는 주제의 투표에서 38.4%라는 높은 득표율을 얻으며 1위를 차지했는데요. 흰 피부와 작은 두상, 갸름한 얼굴형으로 전형적인 미남형을 벗어난 세련되고 유니크함을 겸비해 묘한 동서양미를 자아내 컨셉의 스타일링도 찰떡같이 소화해냈습니다. 선글라스를 포인트로 활용해 귀여운 소년의 모습부터 섹시한 남성미까지 아우르며 선글라스를 비롯해 의류, 액세서리 등 패션 리더로 품절 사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빌보드 뮤직 어워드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공연 당시 지민이 착용한 젠틀몬스터 틴트 선글라스는 미국, 한국, 호주, 독일, 캐나다, 일본, 뉴질랜드, 싱가폴 등 세계 각국에서 즉시 품절됐으며 이에 회사 측은 공식 계정을 통해 지민이 착용 사진을 포스팅하고 커스텀 선글라스 선물로 감사함을 전한 바 있습니다. Love Yourself Tour in Bangkok 공연 당시 착용했던 스테판 크리스티앙 선글라스 역시 품절시켰습니다. 이처럼 지민은 평소 사복, 공항 패션, 방송국 출근길, 콘서트, 시상식 무대 등에서 선글라스를 이용해 팔색조 매력을 더하며 패션의 아이콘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팬들이 지민의 데뷔 8주년과 출생 9400일을 맞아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민의 팬베이스 박지민 엔젤 13은 슬로건 Be a Good Human을 내세워 에콰도르 어린이들을 위한 선행을 펼쳐 지민의 데뷔 8주년인 6월 13일에 마지막을 의미 깊게 마무리했습니다. 박지민 엔젤 13은 영유아부터 18세까지의 아동 청소년을 위한 비영리 기관인 호가르 델 니뇨 산비센테 드파울의 지민의 이름으로 건강보조식품과 종합 비타민 등의 의약품 기부 선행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We Love You 지민 문구와 지민은 동물과 주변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팬으로서 지민의 존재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영원히 응원하고 사랑할 것을 약속한다고 진심을 담은 애틋한 팬심을 전했습니다. Be a Good Human은 지민이 여러 차례 패션을 통해 전한 철학적 메시지로 그동안 지민이 펼친 기부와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선행들의 영향력을 가늠할 수 있는 문구인데요. 앞서 시베리아 호랑이 아프리카 코뿔소를 입양했던 팬베이스 지민 데이터는 지민이 태어난 지 9400일을 기념해 세계 야생동물기금을 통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을 지원하고 동물에 대한 지민의 사랑과 감사를 기다리기 위해 스라소니를 입양하기로 결정했다고 알리며 동물보호에 꾸준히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민이 동물까지 살리네요. 또한 최근 지민은 9400일을 맞아 아이돌 순위 서비스 최애돌에서 제179대 기부요정으로 등극하며 팬데믹 사태로 고립된 장애인을 위해 지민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500만원의 기부금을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지민의 최애돌 총 누적 금액은 2억 4250만원에 달하며 기부요정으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민은 실천하는 선행으로 꾸준히 기부 문화를 확산시켜왔으며 이를 이어받은 전세계 팬들 또한 기부를 비롯한 가치 있는 일을 통해 지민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전폭적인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방탄소년단의 신곡 Permission to Dance로 전세계에 긍정에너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지난 9일 발매한 신곡 Permission to Dance는 지난 10일 오전 9시부터 기준으로 미국, 캐나다, 독일, 이탈리아, 일본, 호주 등 전세계 92개국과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 1위에 올랐습니다. Permission to Dance의 뮤직비디오 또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뮤직비디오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지 39분 만에 조회수 약 1000만 건을 돌파한 데 이어 지난 10일 오전 9시 기준으로 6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CD 판매량 증가 수치도 폭발적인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Permission to Dance와 버터 두 곡 instrumental 버전까지 총 4트랙으로 구성된 싱글 CD 버터는 발매 당시 157만 1275장의 판매가 되었습니다. 즐겁다, 춤추다, 평화를 의미하는 국제수화를 안무 동작으로 녹인 특별한 퍼포먼스와 뮤직비디오 후반부에 일본 멤버가 군중과 함께 춤을 추는 장면은 행복한 기운을 고조시키며 보는 이들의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